어린이 병원비 국가보장을 위한 전북운동본부 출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연간 일천만 원 이상의 병원비를 지출하는 십구 세 이하 아이들이 일만 오천 명이 넘고 일억 원 이상 지출하는 어린이도 확인된 것만 팔백팔십일 명입니다. 어린이 병원비 부담으로 소득이 감소된 가구가 오십오 퍼센트, 가계 소득이 줄어든 이유의 칠십 퍼센트는 어린이 병간호로 퇴사하거나 일용직으로 전환하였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아프면 한 가족 모두가 아프게 되는 비정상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어린이 병원비만큼은 더 이상 모금에 의존하지 말고 국가가 책임져 나가야 한다는 마음으로 어린이 병원비 국가보장운동을 시작합니다. 어린이 병원비 국가 책임제는 반드시 실현되어야 합니다. 이미 중학교까지 국가가 책임지는 의무교육이 진행되는 만큼 의료 비용에 대해서도 최소한 중학생인 십육 세, 십육 세까지는
지난 삼십여 년간 민간에서 어린이 병원비를 책임지며 노력했던 단체 기관들과 함께 국회와 정부의 내년에는 반드시 어린이 병원비 국가 보장이 이루어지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빨리 퇴원하는 방식인데 실제 그런 것 때문에 어, 과잉진료나 이런 문제는 없고요. 실제 많은 오이시디 국가들이 적어도 어린이 병원비와 관련해서는 아픈데 치료하지 못해서 죽거나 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불치병이나 희귀병에서 사망하는 어린이 숫자 수가 이천 명이 넘는다고 저출산 문제를 사회 문제로 심각하게 인식을 하고 있으면서 정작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사회적 조건이나 전반 사항들이 전혀 좀 되지 않고 설사 아이를 낳아서도 한 해 이천 명 이상이 죽는다는 건 아주 심각한 문제다. 이게 돈이 없어서 죽는 거거든요. 치료를 제대로 못 받고.
건강보험공단은 일 년 단기 재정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필요한 돈은 올해 걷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흑자가 남아있다고 하는 건 뭐냐면 그만큼 보장성이 떨어진다고 하는 얘기인 거고요. 그래서 국가의 세금으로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낸 보험료로, 그럼 보험료로 가지고 어떻게 보장성을 강화할 거다 하는 고민이 남지 않습니까? 건강보험공단 마음대로 할 게 아니라 뭔가 사회적 합의를 거쳐보자는 필요가 있는 겁니다. 남은 돈을 어떻게 쓸 거냐. 어차피 우리가 낸 돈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민사회단체가 그럼 아이들 먼저 합시다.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거든요. 국가가 의무교육을 십오, 십오 세까지 하니까. 마찬가지로 그 병원비 문제도 그것도 그중에 입원 진료비 정도만큼은 우리가 내서 쌓여있는 돈 가지고 해보자. 이런 취지입니다.